안녕하십니까. 태국산 이야기입니다. 어, 파타야에 나왔어요. 어, 와이프가 몸이 안 좋아서 방콕으로 병원을 다니고 있는데, 아, 그 병원이 파타야에도 분점을 냈다 그래서 방콕까지는 가긴 그렇고, 그래서 파타야에 들렸습니다. 병원 들렸다가 파타야에 있는 콘도에 왔는데요. 그 유튜브의 구글 애드센스 아, 지금 삼 개월 넘게 못 받고 있는데, 파타야에 들리면 항상 우편물을 체크합니다. 아, 신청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 다시 재신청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왔나 모르겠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왔다. 오, 왔다. 오, 왔다. 오, 왔어. 우와. 이게 지금, 와, 왔네. 이게 구글 애드센스가, 야, 왔네. 전 진짜 이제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게 이 구글 애드센스 핀번호를 사 개월 안에 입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 안 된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거의 사 개월째라 삼월 달이 지나가면 이거 신청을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어, 왔습니다. 너무 기분 좋네. 어, 왔어요. 구글 애드센스. 아, 근데 두 개가 왔어요. 예전에 신청했던 구글 애드센스랑 다시 신청했던 구글, 구글 애드센스. 해외니까 주소를 정확히 써야 된다고 그래서. 그럼 이거는 근 두 달 만에 온 거네. 이것은 사 주, 사 주 가까이 돼서 온 거고. 이게 일찍 왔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늦게 오는 바람에 재신청을 한 거죠. 아, 아무튼 두 개가 왔습니다. 뭐 두 개 와도 뭐 핀번호는 똑같다고 하니까 일단은 라용 집에 가서 체크를 다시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아, 너무 기분 좋네. 와우. 드디어 구글 애드센스에서 PIN code 번호를 받았습니다. 태국에서 PIN code 받기가 정말 힘드네요.
이건 아마 일월 달에 제가 신청한 거예요. 그때는 너무 몰라서 아예 신청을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뭐 자격 조건이 되면 신-, PIN code를 신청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데 이게 또 몰랐는데 뭐 자격이 되고 뭐 사 개월 안에 또 PIN code를 입력 안 하면 뭐 수익 창출에 대해서 뭐 정지가 된다 그래서 일월 달에 급하게 일월 이십 며칠 날? 그러니까 이게 그때 보낸 신청한 게 온 거네요. 이게 두 달이 넘은 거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한 달 넘게 기다려도 안 오니까 당연히 안 오는 줄 알았는데, 그걸 기다리다가 다시 이제 저번 달에 신청한 PIN code 이렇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태국 최신부 이런 데에서 굉장히 늦게 보내준 거죠. 그래서 하나는 거의 한 두 달, 세 달 만에 온 거고, 이건 한 달 만에 왔습니다. 어, 이건 아직 공, 동봉을 안 했고, 요거는 동봉을 했어요. 그러니까 핀 번호가 똑같다고 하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거주지를 태국으로 했지만 한국어 설정을 해놔서 이렇게, 어, 양쪽 모서리 부분을 먼저 제거해 주세요, 이런 건 한글로 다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 구글 애드센스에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구글 애드센스를 입력해서 애드센스 사이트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 다음에 PIN code를 적는 란에 아, 동봉된 PIN code 여섯 자리 쓰고 제출을 누르면 이렇게 문구가 뜹니다. 핀번호를 입력했다는 문구죠. 다음에 은행 식별코드를 입력해야 되니까 구글에 영어로 까시콘 은행을 치면 이렇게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국제은행 식별코드 그리고 까시콘 뱅크의 full name이 이렇게 써 있어요. 정확한 게 좋으니까. 먼저 영문 이름을 어, 입력해 주고요. 은행이나 여권에 있는 영문 이름 그대로 쓰셔야 돼요. 어, 그리고 나서 은행 식별코드를 입력합니다. 그냥 검색해서 복사 넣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국-, 이제 거주국이 태국이니까 태국 은행, 태국은행 통장 번호를 입력하고 다시 한번 재입력하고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모든 게 끝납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이렇게 어, 은행 계좌로 송금 이런 문구가 뜨고 계좌번호가 써 있으면 어, 잘 한 거라 그러더라고요. 까시콘 이름, 은행 이름이 그냥 까시콘 뱅크면 편안한데 다시 한번 정확히 확인하고 수정을 눌러서 복사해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 구글 애드센스에 핀번호를 다 입력했습니다. 은행 계좌와 어, 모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어, 너무 뿌듯하고 아, 구독자 천 명 됐을 때 아, 기분과도 또 다른 그런 기분이네요. 음. 앞으로도 태국에 대해서 어, 평범하게 살아가는 모습과 어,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